중국은 코로나19가 진정되고 있지만 마스크 착용과 발열 검사가 일상이 됐습니다. 아예 유아용 코로나19 보호복까지 등장했는데요. 베이징에서 강성웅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베이징의 한 아파트 입구입니다. 택배 회사들이 길게 진을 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을 우려해 단지 안까지 배달을 금지하면서 생겨난 현상입니다. 입구에 갖다 놓으면 주문자가 찾아가는 방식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중국 대도시에서 흔하게 이용하는 호출 택시를 타봤습니다. 운전석과 뒷자리가 비닐로 차단돼 있습니다. 기사도 마스크는 기본이고 수시로 소독을 해서 승객을 안심시킵니다.
刚刚消过毒了啊，刚消完毒了。
건물이나 주거단지도 들어가려면 반드시 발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베이징에서는 요즘 신규 확진자가 거의 발생하지 않고 있지만 어디를 가나 체온을 재고 연락처까지 적도록 하고 있습니다. 외국 기업들이 많이 진출한 상하이에서는 유아용 보호복이 등장했습니다. 마스크를 싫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머리 쪽을 부풀리고 앞을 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这样子的一个措施，中间的过滤层并不是很能确定是否真正能起到保护作用吧。
우주복처럼 생긴 코로나19 보호복은 공기를 걸러주는 필터를 단 것이 특징입니다.
它的原理很简单，和正压太空服的结构是非常相似的。然后我只是在充气太空服的外面加装了一个这样子的。
최근 해외 유입 환자가 다시 증가하는 등 코로나19 상황이 좀처럼 종식되지 않으면서 방역은 점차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성웅입니다.